안녕하십니까. 한글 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자 시옷, 시옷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시옷, 이렇게 두 획으로 된 글자죠. 하나, 둘, 시옷 이렇게만 보세요. 시옷, 요게 시옷입니다. 자, 보셨으면 한번 써볼게요. 시옷. 자, 시옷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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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씁니다. 뭐 삼각형 이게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조금 그렇고 약간 이렇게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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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우산 같은 모양인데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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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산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그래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옷, 요렇게 시옷 쓰시는 거고요. 빨리 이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외국인 선생님들, 한국어 선생님 포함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시옷,
시옷, 시옷,
시옷. 영어 선생님,
시옷, 시옷,
시옷, 시옷. 러시아 선생님,
시오스, 시오스,
시오스, 스는 아니고 그냥 시옷, 시옷이라고만 하시면 돼요. 일본어 선생님,
시오스, 시오스,
시오스가 아니고 시옷, 옷이 옷, 시옷. 그리고 시옷이 아니고 그냥 시옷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시옷을 한번 배워봤고요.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응 배울게요. 이응, 동그란 거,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